다 왔어. 폰 장난감 지피포즈. 아니 잠깐만. <laughs> 제가 오늘 어디 오신 거예요? kpet 왔습니까? 강아지 장난 아니네. 우리 어디 갈 거야? 이거 타고 어디 갈 거야? 응? 마마!
뭐야? 나보다 훨씬 잘 찍었는데요?
역시 사진 잘 찍네.
해주시는데?
또
둥치더라 이런 것 같은데?
다 왔어. 피곤했지?
유모차가 있으니까.
우리 도비도비 피곤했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모의 K-팟 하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K-팟 모모가 K-pet을 갔다 왔어요. 많은 건 아니지만 조금 사왔는데요. 오늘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좀 가만히 있어봐. 짜잔! 이거 뭐예요? 아니, 아직 시작 안 했어. 야, 정신 차려. 요거는 제가 팝콘 장난감 지피포즈. 아니, 잠깐만. 아직 조금 이따 놀자. 조금 진정해. 지피포즈 장난감인데요. 요렇게 안에 팝콘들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뜯어서 지금 팝콘 몇 개 들어있나 보자. 하나. 아유, 하나 가져갔어. 아유, 그래, 가져갔어. 여기 하나 더. 둘. 진짜 웃기네요. 너무 잘 가지고 있는데. 셋. 성미요. 간식을 넣고 요걸 넣는 거죠?
네.
이렇게 팝콘 3개. 이렇게 여기 넣고 이거 그냥 주면 되는 건가요?
네.
모모 택을 좀 떼자. 어? 지금 얼굴 들어갔는데요? 모모에 꺼내봐. 숨 못 쉬는 거 아니야? 그 다음 또 장난감입니다. 카메라 장난감 샀고요. 요거는 소리가 이렇게 나고, 이렇게도, 이거 페트병 그런 건가 봐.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이렇게도 있고요. 요것도 샀어요.
응?
응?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찰칵, 찰칵,
제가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서 사진도 찍고 가지고 놀려고 샀어요.
크리스마스여서
선물 받았어요.
노즈워크 toy.
노즈워크 toy예요. 이거는 거의 거저 주신 거죠. 노즈워크 좋아하는 것 같아. 기다려. 이렇게 손으로 이용해. 할 수 있지? 옳지. 이런 장난감이 두뇌 개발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코로 주는, 왜 거기 혀를 넣으면 어떡하니. 손으로 해봐. 옳지. 아이 착해. 아이 잘한다. 복샤워 제품인데요. 모모가 그 피부가 안 좋아가지고 설명서 이거 읽으라고 주신 거 맞지? <laughs> 설명서가 아주 작살입니다. 이름이 좀 그래. 꽃휴.
꽃휴.
<laughs> 꽃휴.
<laughs>
휴 제품을 샀고요. 또 하나는 아로마 ear cleaner. 귀가 안 좋아서 이제 귀용 클리너랑 얘는 recovery 마데큐어. 이거 몸 발 핥아서 샀어요. 이거는. Herb dental oil. 이거는 이빨 그 양치할 때 하는 herb dental oil이고, 요렇게랑 요거는 리아미스트는 이거는 샘플로 주셨어요. 네. 이게 다 유명한 제품이라고는 해서 거의 줄 서서 사는 수준으로 많이 사시더라고요. 크루아상 플레인이라고 이렇게 좀 크루아상으로 되어 있는 강아지 간식이에요. 완전 귀엽죠? 뭐 먹고 맞아? 아까 먹었지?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요렇게.
앙오리 케이프.
앙오리. 짜잔. 아, 예뻐라.
짜잔.
유치원 가야겠네, 우리 친구. 끝났어요. 예. 작가님, 작가님 음료수 마시세요. 춥춥춥춥춥. 작가님, 크로아상 하나 먹어볼까요? 사진 찍다가 목이 많이 마르셨나봐요. 작가님, 크로아상, 아.